혹시 인생에서 정말 사방이 꽉 막힌 것 같은 그런 위기를 겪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출애굽기 14장을 통해서요. 바로 그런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서 믿음이 어떻게 길을 만들어내는지 그 놀라운 순간으로 함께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이 이야기의 시작부터가 사실 좀 이상합니다. 아니, 구원자이신 하나님께서 왜 당신의 백성을 마치 일부러 함정에 빠뜨리는 것처럼 보이는, 도저히 인간의 머리로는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명령을 내리시는 걸까요?
아, 바로 여기에 그 이유가 있었군요. 처음부터 이 모든 일의 목적은요, 단순히 노예들을 탈출시키는 것 그 이상이었던 겁니다. 이건 바로 세상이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방식으로 진짜 신이 누구인지를 똑똑히 보여주기 위한 거대한 무대였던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전략은 정말 대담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일부러 아주 특정 장소에 진을 치라고 명령하시거든요. 인간적으로 보면 정말 최악의 장소죠. 바로가 딱 보기에 아, 저들이 광야에 갇혀서 길을 잃었구나 하고 착각하게 만들 바로 그곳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사건의 어마어마한 규모를 한번 생각해 봐야 합니다. 이건 그냥 몇몇 사람의 이동이 아니었어요. 어린아이부터 노인까지 무려 200만 명에 달하는 한 민족 전체가 하나님의 인도하심 하나만 믿고 움직이고 있었던 겁니다.
자, 상상해보세요. 눈앞에는 거친 파도가 넘실대는 홍해가 있고 등 뒤에는 아득한 광야가 펼쳐져 있습니다. 앞으로 갈 수도 뒤로 물러설 수도 없는 정말 완벽한 막다른 골목이에요. 그들의 심정이 어땠을까요?
자, 이스라엘이 이렇게 막다른 길에 서 있을 때 애굽에서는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었을까요? 뒤늦은 후회와 경제적 손실에 대한 계산이 끝나자마자 바로의 마음은 분노로 바뀌죠. 그리고 결심합니다. 내 막강한 노동력을 다시 되찾아오겠다고 말이죠.
이 막대한 노동력의 상실은요, 그냥 일꾼 몇 명을 잃은 게 아니었어요. 이건 이집트 제국 경제의 뿌리를 흔드는, 어쩌면 나라의 붕괴를 가져올 수도 있는 아주 심각한 문제였습니다. 바로는 어떻게든 행동에 나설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래서 바로는요, 어설픈 군대를 보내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자신의 가장 강력한 카드, 당대 최강이라고 불렸던 정예 전투부대, 병거 600대를 먼저 투입합니다.
그런데 이게 다가 아니었습니다. 600대의 정예부대로도 성에 안 찼던 거죠. 바로는 거기서 멈추지 않고 지휘관들과 함께 애굽 땅에 있는 모든 병거를 정말 단 하나도 남김없이 전부 끌고 나왔습니다.
이 병거 부대가 어느 정도의 힘이었는지 우리가 좀 알아야 하는데요. 이들은 그냥 군인들이 아니에요. 당시 최첨단 군사기술을 운용하는 귀족 출신의 엘리트들. 그러니까 오늘날로 치면 최정예의 특수부대 같은 존재들이었던 겁니다. 바로 여기서 핵심이 드러나죠. 바로는 제국의 운명을 건 도박을 한 겁니다. 요즘 말로 영끌 한다고 하잖아요. 말 그대로 자신의 모든 군사력과 자원을 이 단 한 번의 추격에 전부 쏟아 부은 거예요.
자, 저 멀리 수평선 너머로 수많은 병거가 일으키는 거대한 먼지 구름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그 순간 자유를 향했던 이스라엘 백성의 희망은 순식간에 죽음의 공포로 바뀌어버립니다.
이 극심한 공포는요, 곧바로 지도자 모세를 향한 원망과 아주 신랄한 비난으로 터져나옵니다. 아니, 애굽에 묻힐 자리가 없어서 우리를 이 광야까지 끌고 와서 죽게 만드는 거냐? 차라리 고된 노예 생활이 이 끔찍한 죽음보다 낫겠다며 절규하는 거죠.
그런데요, 정말 모든 희망이 사라진 것 같은 그 절망의 아우성 속에서 이 모든 혼돈을 잠재우는 전혀 다른 목소리가 울려 퍼집니다. 이건 그냥 사람의 목소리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의 권위를 담은 목소리였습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두 개의 세상이 정면으로 충돌합니다. 눈에 보이는 현실에 절망하면서 여기서 죽느니 차라리 노예가 낫다고 외치는 두려움의 세상, 그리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며 두려워 말고 굳게 서라고 선포하는 믿음의 세상이 맞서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모세의 단호한 명령이자 선포였습니다. 백성들의 공포와 원망에 타협하는 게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들의 감정을 정면으로 뚫고 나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이었죠. 이건 선택지가 아니라 반드시 순종해야 할 지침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정말 가장 위대한 약속이 주어집니다. 여호와께서 너희를 위하여 싸우시리니 너희는 가만히 있을지니라. 그들의 역할은 칼을 들고 싸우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을 대신해서 싸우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는 것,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말씀이 오늘날 위기 속에 있는 우리에게는 어떤 의미일까요? 하나님께서 가만히 서라고 하실 때 그건 절대로 수동적으로 포기하거나 무기력하게 있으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이건 가장 적극적이고 능동적인 믿음의 자세를 말하는 겁니다. 먼저 내 안에서 요동치는 두려움과 원망의 목소리를 의지적으로 멈추는 겁니다. 그리고 불가능해 보이는 상황 한가운데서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고 기도와 예배의 자리에 굳건히 서는 거죠. 마지막으로 나를 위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을 잠잠히 지켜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질문은 오늘 우리 각자에게 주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인생 앞에 홍해가 가로막고 등 뒤에서는 세상의 위협이 맹렬하게 쫓아올 때 당신은 그 절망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시겠습니까? 아니면 믿음의 목소리에 응답하시겠습니까?